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전문의 김형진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. 오늘은 어떤 질문 때문에?
그 입꼬리 필러 궁금해서 왔는데요.
네. 네, 네. 네.
그 입꼬리 필러를 하면 그 팔자 주름이 도드라져 보일 수 있나요?
아니요. <laughs> 아무 관계 없어요. <laughs> 네. 팔자 주름은 네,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.
네.
네, 여러 가지로 연관지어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이 꼬리 필러라는 거는 그냥 이 꼬리 부분에다가 필러를 놔줘서 이 꼬리를 좀 도톰하게 만들어주는 시술이거든요. 그 입꼬리가 올라가는 느낌이 드는 거죠. 그러니까 마치 착시 효과가 나타나는 거지, 실제로 입꼬리가 이렇게 막 올라간다라고 그러니까 진짜로 입꼬리가 올라가진 않아요.
음, 어,
꼬리 필러를 맞아도요. 근데 꼬리에다 볼륨을 주게 되고 모양의 변화를 주게 되니까 그거에 대해서 착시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. 근데 팔자주름이 더 심해지진 않습니다.
음,
전혀. 네, 그런 거하고는 무관하죠. 네.
네. 그러면 입꼬리 필러를 맞으면 입이 잘 안 벌어지나요?
네. 아니요, 아무 상관없습니다. 전혀 그런 거 없어요. 네, 움직이시는데 전혀 지장 없어요.
아,
네.
그 윗입술에 필러를 맞으면 그 인중이 길어 보인다 하는데 그거는 맞나요?
네. 인중이 길어 보인다라기보다는요, <clears throat> 입이 좀 약간 돌출되고요.
어,
귀족이 여기가 깊으신 분들이 있거든요.
네.
여기가 좀 깊고 입이 이제 돌출된 느낌이 나는 분들한테는 입꼬리 필러를 좀 모양을 만들 정도로 입꼬리에다가 좀 많이 놓게 되면은 약간 도라에몽처럼 보여요. 네.
음,
그러니까 인중 길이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구강 구조가 되게 좀 중요하거든요. 지금처럼 입이 돌출된 상황이 아니거나 하는 경우, 입술의 모양이 비교적 괜찮거나 하신 분들한테는 그런 말씀을 안 드리는데, 딱 봤을 때도 입이 좀 많이 돌출되시고 입술이 두툼하신 분들이 있어요.
<laughs> 음,
그럴 때 인중이 길어지는 느낌이 나는 거는 아닌데 입이 좀 돌출되고 도라에몽처럼 보이는 느낌이 나니까 그런 분들은 가급적 시술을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던지, 두 번째는 아니면은 아주 소량만 맞으시기를 이제 좀 권해드리죠.
음,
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입꼬리 필러를 하셨을 때 실제로 인중이 길어지지는 않아요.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, 입의 구강 구조가 좀 중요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그냥 병원에 오셔서 시술을 하셔도 되는지 안 되는지, 했을 때 크게 도움이 될지 안 될지 그런 정도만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네.
네.
치아 교정 중에 그 입술 필러나 꼬리 필러 맞으면 입이 더 돌출돼 보일까요?
치아에 이제 교정장치, 브라켓이라고 하죠.
네.
그거 갖다가 붙여놓은 상태에서는 조금 그럴 수도 있겠죠.
어,
근데 그렇게 시술을 하는데 큰 지장이 있거나 생활하시는데 큰 지장이 있는 거는 아니고요.
네.
근데 그런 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제가 전 질문에서 말씀드렸듯이 교정 장치 때문에 입이 많이 돌출된 상황에서 뭐 필러를 맞으시거나 이런 것보다는 어느 정도 교정이 마무리된 상태거나 혹은 그럴 때 맞으시면 괜찮은 것 같아요.
음, 네.
네.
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
아, 네.
네.
좋은 질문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.